희릿 안녕하세요. 희렌최입니다. 네, 오늘은 MBC 뉴스데스크의 앵커이자 아나운서계 헤르미온느, 그리고 저에게는 젠디로 내적 친밀감이 있는 이재은 아나운서님을 모셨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드디어 이렇게 뵙게 되네요.
반갑습니다. 그러니까요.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영광입니다.
네.
제가 잠깐 소개를 했지만 제가 예전에 라디오 새벽 방송을 진행하던 시절에 더 이른 시간에 새벽 5시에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맨날 틀어놓고 되게 힘을 많이 받았던 젠디이신데 또 이번엔 책까지 출간을 하셨더라고요.
네. 네.
굉장히 반갑고 설레는 마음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저희 희릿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MBC 아나운서 이재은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뉴스데스크를 진행하고 있고요. 이번에 다정한 말이 똑똑한 말을 이깁니다라는 책을 출간하게 되어서 희렌최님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너무 영광이고요.
저도 영광이에요.
저야말로 그 새아침 가족을 또 뵙게 되어서 감사하고 행복한 것 같아요.
다정한 말이 똑똑한 말을 이깁니다. 지금 화술 분야 1등이에요. 축하드립니다, 일단.
그런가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제목이 상당히 좋은데 궁금해요.
<laughs> 네. 네.
제목 직접 지으셨나요?
제목은 다정한 말이라는 키워드를 일단 넣고 싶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저희 더퀘스트 출판사 에디터님이 추천을 해주신 제목이에요.
네.
사실 처음에는 좀 고민이 됐어요. 왜냐면 이깁니다, 다정한 말인데 약간 이깁니다라는 게 독자분들이 보셨을 때 어떨까 고민이 됐는데 그래도 저의 책을 가장 잘 표현해주는 제목인 것 같아서 또 제목을 많이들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쵸.
논리적으로 말 잘하는 사람 너무 많죠. 너무 멋지고 하지만 그런 사람보다 다정하고 따뜻하게 말하는 사람이 오랫동안 기억에 남고 같이 또 일하고 싶고 함께 하고 싶은 그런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 저의 경험들을 담은 책입니다.
다정한 말이 똑똑한 말을 이깁니다 해서 이 피곤해 보인다라는 말에 대해서 다뤄주셨어요.
네네.
나는 안 피곤한데 피곤하다라는 얘기를 하면 표정 때문에 피곤해 보이나 이런 자기 검열도 하게 되기도 하고 기분이 오묘해질 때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다정한 의도였지만 자칫하면 좀 상대를 불편하게 할 수 있는 말들을 어떤 게 있을까요?
불편하게. 사실은 마음은 정말 다정한 말인데 듣기에 약간 좀 불편하게 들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만약에 내가 정말 아무 일도 없고 그냥 평소랑 똑같은 날이었는데 그런 말을 듣게 되면 저도 모르게 왜 피곤해 보였을까부터 시작해서 생각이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부정적인 표현이라서 그렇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누군가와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옷을 예쁘게 차려입고 나갔어요.
그쵸.
나름대로 신경 쓰고 재은 씨 안 추워요? 오늘 날씨 추운데 보기만 해도 추워 보여요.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 굉장히 민망해지잖아요.
그쵸.
나는 나름대로 예쁘게 보이려고 이렇게 입고 온 건데 아, 내가 옷을 잘못 선택했나 보다부터 시작해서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바라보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 여러 가지 부정적인 생각들이 들게 되는데 너무 직설적이게 말하기보다 조금 살짝 돌려서 재은 씨 너무 오늘 멋지다. 그런데 오늘 많이 추운데 혹시라도 추우면 얘기해요. 좀 따뜻하게 돌려서 말하는.
그쵸.
네.
나를 되게 위해준다라는 마음이 와닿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추워 보인다, 내가 다 추워 보여 이런 말은 정말 나를 걱정해주는 건가 아니면 좀 공격하는 건가라고 의심이 들기도 하잖아요.
네. 네.
다정함을 한 스푼이 아닌 한 10스푼 정도 더 넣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조금 말이 길어질 수 있지만 그래도 다정한 말을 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쵸. 맞습니다.
네.
다양한 분들이 인터뷰하시면서 이 사람 말 되게 잘한다라고 느낀 사람이 있나요? 궁금합니다.
제가 예전에 어벤져스 팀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내한을 하다 보면은 인터뷰가 굉장히 길어지거든요.
네.
여러 팀이 줄을 서 있어요. 몇십 팀씩. 받는 질문들이 거의 다 비슷해요. 사실은 어쩔 수 없이 저도 식상한 질문이어도 꼭 해야 하는 질문들. 이번 영화 어떤 영화인지 소개해 주세요. 맡은 배역에 대해서 말해주세요. 수백 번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치 처음 대답을 하는 것처럼 너무나 정성스럽게 답변을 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스타는 다르구나, 프로는 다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중요했던 게 저의 눈을 맞추고 식상한 질문에도 정성껏 다정하게 답변을 해주었던 분들인데 그래서 오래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이상형을 꼽는 질문에 다정함을 최우선으로 삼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네, 맞아요.
이 역시 요거랑 비슷한 느낌인 듯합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사람, 나에게 따뜻함을 주고 다정함을 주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도 드네요.
네, 맞아요.
반대로 말 때문에 다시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도 있었을까요?
딱 하나 표현할 수 있는 말이 있다면 기분이 그대로 말이 됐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주로 그때그때 짜증이 날 수도 있고 부정적인 기분이 들 수도 있는데 다른 사람한테 표출하지 않기 위해서 혼자서 좀 풀어내려는 노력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구나. 네.
그런데 좀 만나고 싶지 않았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과정 없이 있는 그대로 뱉는 사람, 나의 기분, 짜증을 바로바로 뱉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아.
저는 특히 지금 뉴스를 하고 있고 그 전에 생방송 같은 거를 진행하다 보면 기사가 갑자기 바뀐다거나 우리가 딱 맞춰놓은 동선이 있는데 그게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 카메라 감독님이든 오디오 감독님이든 모든 사람들이 다 예민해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네. 그쵸.
왜냐하면 사고 없이 잘 해야 되니까 당연히 예민한 기분이 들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 그럴 때 말을 있는 그대로 아, 어떻게 하라고 지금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보고 갑자기 이렇게 하면 어떡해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방송해야 되니까 일단 지금은 이거에 집중하자, 다음으로 나아가자 이렇게 좀 정리를 차분하게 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저도 근데 뉴스를 하다 보면 되게 예민해지거든요. 생각보다 정말 예민하고 짜증 많은 사람이었구나 이런 저의 자아를 깨닫게 되었어요. 그 다음부터는 최대한 그런 것들을 표현하지 않으려고 다른 사람 불편하게 만들지 않으려고 나름대로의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을 해소해내려고 노력하면서 그렇게 방송에 임했더니 조금 나아지더라고요.
그러면 그럴 때 하는 마인드 컨트롤 방법 같은 거 따로 있으세요?
엄청나게 큰 사고가 아니라면 추궁하지 말자. 아까 왜 그랬어?
아, 맞아요.
아까 그 실수 뭐야? 도대체 뭐가 문제였어? 이렇게 물어보고 싶거든요, 사실은. 근데 그러지 않으려고 노력해야겠다. 왜냐하면 이미 지난 일이니까 문제 없이 방송 잘 마쳤으니까 그걸로 됐다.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것 같아요. 만약에 꼭 그 얘기를 다음을 위해서 좀 더 발전을 위해서 그 친구한테 얘기를 해주고 싶다면 아까 되게 당황했지. 내일부터 한번 이렇게 해보는 거 어때? 서로에게 발전적인 방향으로 긍정적으로 표현하는 게 더 좋겠다. 이런 생각을 늘 합니다.
아, 발전적인 방향으로 추궁하지 않고.
네.
맞아요. 근데 사실 그게 마음이 안 그럴 때가 있잖아요. 막 심장이 터질 것 같고 따지고 싶고.
맞아요. 네, 전혀 안 그러실 것 같은데. 늘 차분하시고.
화가 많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전혀 안 그러실 것 같아요.
제가 화가 많은 사람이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은 관계를 망치지 않고 할 말을 잘 할 수 있을지를 연구를 하고 그런 책을 쓰게 됐어요, 결국에는.
네. 아, 그러셨구나.
네, 내면의 화 때문입니다. <laughs>
자기 일에 대해서 욕심이 있는 사람들이 더 그럴 것 같아요. 잘하고 싶으니까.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예민하게 구는 사람들도 솔직히 이해는 해요.
맞아요.
네, 그렇지만 그거를 잘 표현해내는 것도 프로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말을 업으로 삼고 계시니까 프로다운 말하기를 하기 위해서 내가 실천하는 루틴이 있다면 소개 부탁드립니다.
제가 사람을 이렇게 많이 만나지는 않는 스타일이에요. 워낙 아이 성향이라서.
네, INFJ시라고.
네, 맞아요.
네.
혼자 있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누군가 말하는 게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방송할 때 빼고는. 그래서 저는 혼잣말을 굉장히 많이 해요. 스포츠 중계를 했을 때도 많이 사용했던 방법 중에 하나가 선배들이 가르쳐 주신 건데, 운전을 하고 길을 가요. 그러면은 눈앞에 보이는 상황들을 계속 말하는 연습, 표현하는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빨간불이 되었네요. 잠깐 멈추겠습니다 하면서 이제 누가 지나가네요 이러면서 그냥 그 상황에 대해서 보여지는 거를 시청자들에게 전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맞네요. 그렇구나. 혼잣말 되게 좋은 방법인데요.
네. 네, 혼잣말 굉장히 많이 하고 아침에 출근할 때는 오늘 하루를 시작한 나를 응원하는 혼잣말, 오늘도 잘해보자, 힘내자 이렇게 좀 응원하는 긍정적인 혼잣말을 하고요.
네. 아.
또 한창 일을 하다 보면은 또 짜증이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쵸, 그쵸.
이렇게 짜증이 날까요, 우리는? <laughs> 말하다 보니까 그냥 업무에 치이고 사람에 치이고 그러다 보면 좀 부정적인 생각이 막 생길 때쯤 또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마음을 다스리는 거죠.
<laughs> 네.
왜냐하면 그 시간이 없으면 다른 사람에게 짜증을 내게 되거든요. 아까 말한 것처럼 기분이 말이 되지 않기 위해서 저 스스로 혼잣말을 하면서 풀어냅니다. 좀 누군가가 옆에서 만약에 혹시라도 듣게 되면 좀 이상한 사람 아니야? 이럴 수 있지만 저는 그런 시간을 꼭 갖는 것 같아요.
그거 되게 좋은데요?
네. 네.